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을 향해 귀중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도록 기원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본문은 이러므로라고 말하면서 시작합니다. 12절하고 13절에 보면요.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확신을 얻길 바랍니다. 지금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라고 해서 옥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환난 중에, 어려움 중에 이 에베소 성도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겠습니까? 낙심할 수 있고 어려운 처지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도리어 영광이라고 그 영광을 얻길 바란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바울은 무릎을 꿇습니다. 기도의 형태, 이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인데 이 형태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무릎을 꿇는 것은 그만큼 간절하게 기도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상황이 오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간절히 기도할 제목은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환경이 또한 주어져야 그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우리는 언제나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는 환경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무릎 꿇는 모습이 되고 바울의 간절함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을 보면 어찌하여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그토록 자주 패배하는가? 기도를 너무 적게 하기 때문이다. 어찌하여 수많은 교회 일꾼들이 그토록 자주 용기를 잃고 낙심하는가? 기도를 너무 적게 하기 때문이다. 어찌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들의 사역을 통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이끌어내는 영혼이 그토록 적은가? 기도를 너무 적게 하기 때문이다. 어찌하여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불이 타오르지 않는가? 참된 기도가 너무 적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다가와도 이겨낼 수 있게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이겨내는 방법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바울의 기도의 제목, 기도하는 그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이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무능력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이번 주 주일 셀라는 3번이 많이 고민되는 문제입니다. 법적으로는 이제 교회의 소모임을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환란 때에 우리는 능력을 힘입어 강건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3절을 함께 읽길 원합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3절 교독하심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으로 능력으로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제목을 보면 10절의 제목을 보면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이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에도 지금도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장, 능력을 갖추는 것, 그것은 우리끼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악한 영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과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6장 18절 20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쇠사슬에 묶인 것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쇠사슬에 묶인 것입니다. 능력, 우리가 능력이라고 생각하면은 감옥에 갇히지 말아야 할 것 같고 세상에서 잘 돼야 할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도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함으로 속사람의 능력을 받는 것은 이렇게 두려워하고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옥에 갈지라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행함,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것이 더 우리에게 중요한 과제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속사람의 능력을 받아 두려운 마음을 떨쳐버리고 이기는 힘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구할 것은, 바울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그 에베소서 성도들에게 원한 것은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능력을 받아야 하느냐? 우리에게 능력이 필요한 것은 대적하고 싸우기 위해서, 그리고 이 어려운 시대에 다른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야 하는 것이 그 능력을 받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세상이 우리와 대적할지라도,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을 감싸고 안고, 세상이 우리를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사랑을 아는 것이 능력이요 강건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랑이 깨달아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된다면 환난의 순간에 우리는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환난을 이길 힘이 그 사랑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 능력을 받으면 사랑 가운데 뿌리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것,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뜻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넓은 사랑입니다. 또한 그 사랑의 깊이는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그 깊이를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넓고 깊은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랑하고 그 사랑을 충만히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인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목회를 그만하시고 김치찌개 집을 하는 분의 영상을 봤습니다. 어떤 신부님을 보니까 3,000원짜리 김치찌개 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3,000원짜리 김치찌개를 하는데 그걸 보고 아, 이거다. 그래서 신부님한테 찾아가서 제가 이거 2호점을 내기 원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호점을 내서 이렇게 실천하는데 밥 못 먹는 사람은 없을지 몰라도 밥을 충분히 못 먹고 사람은 많다는 게 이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이 생각하는 기독교 신앙의 삶에 가까이 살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의 반응은 이미 예수님처럼 사는데 목회가 필요 없다. 혹은 이미 예수님처럼 살고 있기 때문에 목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말 목회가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김치찌개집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목사님의 사랑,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한 그 마음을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고 그것이 우리의 능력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한다는 것, 우리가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하는 일들이 모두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대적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지키면서 더 앞서 나가 어떻게 그들을 사랑할 것인가, 어떻게 그들을 품을 것인가, 그러한 고민이, 그러한 사랑의 고민이 이 환난 속에, 이 어려움 속에 이겨내는 돌파구가 되길 원합니다. 21절을 함께 합독하심으로 받기 원합니다. 시작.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간절히 이 기도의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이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졌습니까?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중심으로, 그것을 능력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그렇게 교회가 변질되지 않고 그 사랑의 모습을 실천한다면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교회의 모습은 끝까지 유지되고 영원 무궁이 넘치도록 풍성히 유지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세상이 끝날 때까지 충만히 사랑하여서 주님이 잘하였다 칭찬하는 교회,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잘 실천하는 그러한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